반갑습니다. 오늘은 부추 잡채를 하겠습니다. 자, 부추 잡채에 들어가는 재료는 부추, 달걀, 돼지고기 되겠습니다. 자, 부추 잡채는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요리 중에 하나고 아주 간단하게 먹는 요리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부추에는 활성산소와 건강에 좋은 우리 독소를 해독하는 그런 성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이게 항암작용도 있지만은 노화를 방지해주는 작용도 있어요. 그래서 부추를 즐겨 먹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그리고 뭐 우리나라 사람들도 즐겨 먹지만 부추가 중국 부추랑 우리나라 부추는 다르게 생겼어요. 시험에는 이런 조선 부추, 우리나라 부추가 나오지만 중국 부추는 실파와 같이 생겼어요. 아주 가느다란 실파. 실파가 처음 햇실파 나올 때 그 정도로 굉장히 가늘게 되어 있고요. 자, 제일 먼저 이제 부추는 깨끗이 씻어서 손질을 해줍니다. 자, 지금 계절에는 이렇게 부추에 꽃대가 올라옵니다. 그럼 꽃대를 정리해서 버리시면 되세요. 자, 부추는 길이 6cm로 정리해서 잘라주시는데 위에 부분 잘라서 정리하시고요. 자, 6cm로 자릅니다. 이 정도가 6cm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부분은, 머리 부분은 따로 보관하세요. 왜냐하면 익을 때 빨리 익지 않고 나머지 같이 익히게 되면 나머지 밑에 부분은 숨이 죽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6cm씩 잘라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밑에 부분과 위에 부분을 분리해서 좀 놓아두시는 게 부추 잡채를 하실 때 훨씬 숨이 안 죽게 잘 자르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고기를 손질합니다. 저 고기는 핏물 제거를 해서 돼지고기가 나오는데요. 자, 포를 뜨고 굉장히 얇게 두께 0.12로, 자, 최대한 얇게 0.1 정도로 포를 떠주세요. 자, 위에서 꾹 눌러주고 밑에 면을 이렇게 포를 떠줍니다. 자, 길이는 고기는 줄어들기 때문에 7cm 정도로 해줍니다. 7cm 정도. 자, 그리고 최대한 얇게 0.1로 곱게 채 썰어줍니다.
자, 고기는 길이는 줄어들고 두께는 두꺼워지죠. 이렇게 해서 고기에다가 밑간을 해줍니다. 항상 위생, 도마 정리정돈, 깨끗한 순서대로 야채 먼저 썰어주시고, 그리고 고기는 제일 마지막에. 자, 고기에다가 밑간 하시는데요. 청주 들어갑니다. 청주. 자, 청주 한 작은 술. 자, 그리고 부추 잡채랑 고추 잡채랑 두 가지가 있는데 헷갈릴 수 있어요. 고추 잡채는 간장이 들어가요. 양념에. 고기 밑간할 때. 하지만은 부추 잡채는 소금이 들어가요. 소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 구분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청주 한 작은 술, 소금 약간. 자, 소금 많이 하면 짜게 되겠죠. 그래서 5분의 1 작은 술 소금. 자, 소금 해서 밑간 하시고요. 자, 소금 밑간 하시고 달걀 흰자를 넣으셔야 돼요. 자, 달걀 흰자는 노른자는 버리고 흰자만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흰자만 따로 빼주시고요. 자, 달걀 분리할 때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깨어지면 달걀 끝에 걸려서 노른자가 잘 깨어집니다. 그래서 그거 조심하시고요. 자, 여기다가 달걀 노른자, 달걀 흰자 2분의 1 작은 술 넣어줍니다. 계란 흰자가 많이 들어가면 덩어리가 형성이 돼요. 그래서 2분의 1 작은 술 넣어주시고, 자, 그리고 나서 전분 2분의 1 작은 술 넣어줍니다. 전분 2분의 1 작은 술 넣어주시고, 자, 계량할 때는 계량 스푼, 조리할 때는 나무 스푼, 나무 젓가락 이런 것들을 사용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섞어 놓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죽처럼 반죽이 많이 남으면 안 되고 요 정도로만 하셔야 돼요. 자, 이제 부추 잡채를 순식간에 빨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식용유 한 큰술 둘러주시고요. 자, 식용유 한 큰술 둘러주시고, 자, 그리고 고기 먼저 넣어서 재빠르게 풀어 헤쳐서 돼지고기 채 썬 거, 밑간한 거에 채가 잘 살도록 재빠르게 풀어 헤쳐서 볶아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는 고기가 다 익으면 부추 위에 머리 부분을 넣어줍니다. 자, 머리 부분 넣어주시고, 자, 부추 머리 부분이 향이 나면서 반쯤 익으면 나머지 부분을 넣어주세요. 나머지 부분을 넣어줍니다. 자, 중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웍질을 좀 해주시면 골고루 잘 볶아집니다. 자, 소금 후추 간해줍니다. 예, 소금 간합니다. 자, 소금 간 해주시고요. 1g 정도면 되겠습니다. 아까와 같이 5분의 1 정도 넣어주시고, 자, 그리고 마지막에 참기름. 자, 항상 중식 요리에는 참기름이 빠지지 않습니다. 불 끄고 참기름 해서 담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선생님 좀 과격합니다. 조심하세요, 다들. 자, 이렇게 흘렸을 경우 바로 바로 정리해서 닦아주시고 모이지 않도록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주재료가 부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골고루 익은 정도가 중간쯤이라고 보시면 돼요. 너무 많이 익으면 숨이 죽고 부추 자체가 질겨지고요. 그리고 덜 익으면 풋내가 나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익은 정도, 그리고 고기 채 썰은 고기의 사이즈랑 크기, 이런 것들이 균일하게 나오셔야 되겠습니다. 항상 요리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골고루 이쁘게 잘 담아서 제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자, 이렇게 하시면 부추잡채 완성이 되겠습니다.